아이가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으려면 본질적으로 생각할 줄 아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학교 현장에서 아이들과 수업을 하다 보면 대부분의 아이들은 생각의 기능을 가동하지 않하거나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수업 시간에 아이들이 아주 싫어하는 말은 “자, 생각해 보자!” 입니다. 정말 싫어합니다. 아이들은 그저 “선생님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게 편하다고요 라고 말합니다. 조금 깊은 사고를 유도하다 보면 오히려 짜증을 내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대부분 스스로 어떤 일을 하지 못하고 피동적으로 행동하는 아이들의 특성입니다. 문제는 이런 아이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싫어하는 말은 “자, 이제 생각한 것을 발표해 보자!” 입니다. 어쩌면 이 말을 더 싫어할지 모릅니다. 생각도 안 되는데 발표까지 하라고 하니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쭈뼛쭈뼛거리기만 하면서 아무것도 표현하지 못합니다. 세 번째는 “자, 이제 생각한 내용을 글로 적어보자! 입니다. 글로 적는 것을 부자연스러워하는 아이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예 노트도 없이 수업에 참여하는 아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학습이 이루어질 리가 없습니다. 이렇듯 생각하는 사고기능이 약하면 조절하고 판단하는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울러 사고기능이 약하면 피동적 행동, 즉 누군가 시키는 대로 움직이게 되면서 생각하는 기능은 더욱 약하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불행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프랑스의 비평가이자 사상가인 폴 발레리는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으면 행동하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빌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유일한 공장 자산 팩토리 에셋은 인간의 상상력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학생들이 학교에서 발견한 풍부한 생각을 수업에 적용하려면 이러한 능력과 준비를 갖게 하는 도전적인 환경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부모님은 무조건 공부하라고 강요하거나 실패를 경험하지 않고 좋은 결과만을 요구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선생님이 너무 많은 지식을 전달하려고 지나친 열정을 보이는 것 역시 좋지 않습니다. 열정을 많이 가질수록 학생들의 주도성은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 우리 학생들의 사고 기능이 약해진 원인으로 지적되기도 합니다. 생각할 줄 아는 아이들의 교사나 부모는 우선 자극을 주고 이끌어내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아울러 안정을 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도움을 주고 중재를 이끌어내는 사람이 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극을 주는 것은 아주 중요한데요. 그러려면 끊임없이 다양한 질문을 던져서 아이가 확산적 사고를 할 수 있도록 대화를 유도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안정을 준다는 것은 정서적으로 편안한 상태를 유지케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안정감은 자기 행동의 결과를 볼 수 있고 실패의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 허용될 때 생기게 됩니다.
도움을 주고 중재를 이끌어내는 방법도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아이가 자신과 중요한 관계의 다른 사람으로부터 자신의 행동에 대한 긍정적 피드백을 받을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가족이나 교사로부터요. 이런 환경 속에서 아이들이 성장하도록 부모나 선생님들이 노력한다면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의 실수나 잘못을 염려나 걱정하면서 잔소리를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